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장성한 성도로 자라가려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성장해서 성숙한 사람이 돼야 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영적으로 거듭났으면 이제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려면 어찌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만이 내 안에서 주인이 되시도록 해야 합니다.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듭났지만 그러나 옛사람이 그대로 우리 육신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거듭났으니까 이제 아무리 내가 신앙생활을 게을리해도 옛사람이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인으로 이제 거듭났으니 이제 한번 죽었으니 뭐 다시 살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직시해야 할 것은 우리가 거듭났어도 영적으로 거듭난 것이고 육체적으로는 아직 옛사람이 그대로 살아있음을 명심하고 믿음으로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선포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옛사람을 부정해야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날마다 죽어야 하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 죽는다는 게 육신이 죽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기도하고 성경 보며 또 열심히 그렇게 경건 생활에 힘써야 할 것은 우리 옛사람이 살아나지 못하고 성령이 우리를 완전히 백 퍼센트 지배하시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백 퍼센트 우리를 지배하실 때에 우리 옛사람은 완전히 죽은 자가 됩니다. 그러나 성령을 소멸하면 옛사람이 다시 살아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같은 것이 다시 나를 움직이려고 하고 나를 지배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경건 생활을 통해서 옛사람을 죽이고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에 힘써야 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세 번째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삼고 부지런히 읽고 듣고 묵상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이 하루 밥 한 끼만 굶어도 기력이 빠지고 힘이 없어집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파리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살아있다면 양식을 계속 공급해 주어야 하는데 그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묵상하며 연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삶이 되어야 우리가 성숙하게 자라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교회에서 성경 말씀을, 본문 말씀을 펴서 보고는 그리고 덮고 가서 일주일 내내 책장에 꽂아놓든가 선반에 꽂아놓든가 그리고 있다가 또 주일이 되면 털털 털고 또 그 성경책을 들고 오면서 성경책을 평소에 한 번도 읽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우리가 진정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하게 자라가기 원한다면 성경 말씀을 날마다 틈틈이 읽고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요즘에는 피곤해서, 눈이 피곤해서 성경을 못 보겠다, 눈이 나빠서 성경을 못 보겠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또 바빠서 성경 볼 새가 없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즘엔 드라마, 바이블 같은 듣는 성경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듣는 말씀 앱을 받아서 어느 때고 일하면서도 들을 수 있고 차를 타고 가면서도 들을 수 있고 자기 전에도 들을 수 있고 깨어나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듣는 성경만 가지고도 하루에 몇 장씩 읽을 수가 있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 말씀을 듣든지 읽든지 열심히 가까이 듣고 읽고 묵상하면 그것이 그 말씀이 주님의 음성이 되어 나를 지배하게 되고 내 영혼이 살찌게 되고 성숙하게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오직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시편 일 장 일 편 일 절로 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다섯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매일매일 기도로 성령의 충만을 받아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요. 매일매일 우리는 낮에 하루 동안 사용하다 보면 배터리가 다 줄어들고 그 배터리가 다 닳아버리면 스마트폰이 먹통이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 에너지가 다 소비되기 전에 또 충전을 시킵니다. 우리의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꼭 에너지와 같아서 우리가 사용하고 성령과 함께 투쟁하며 믿음으로 살다 보면 성령도 그 에너지가 소멸됩니다. 약해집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성령을 충만하게 채워주어야 하는데 그 충전하는 방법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충전을 시켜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요즘 배터리 자동차가 많이 나오는데 그 전기 자동차가 매일매일 그 충전기에다가 꼽아놓고 어 빠르게는 뭐 삼십 분, 길게는 몇 시간씩 그렇게 접속시켜 놓는 이유는 충전이 완료될 때, 가득 찰 때까지 채워놓기 위해서죠. 그래야 힘있게 달려갈 수 있고 빠르게 달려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배터리를 충전을 시키는데 전기 충전을 시키듯이 우리도 우리의 영혼이 성령으로 충전되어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그 가득 채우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를 몇 시간 하느냐, 몇 분 하느냐, 그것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에 있으면 그저 한 십 분만 기도해도 충만하게 채워집니다. 그러나 많이 사용하면 하루 한 시간, 두 시간 그래도 안 채워질 수 있습니다. 많이 사용할수록 더 많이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여섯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매일매일 새벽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뭐 기도의 한 종류겠지만 어느 때 기도한들 우리가 기도만 하면 뭐 충전을 낮에 하든 밤에 하든 새벽에 하든 아무 때나 채워지면 채워지듯이 기도가 밤낮 없이 새벽 낮 할 것 없이 시간 될 때 충전하면 되지만, 그러나 습관적으로 우리가 충전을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벽마다 우리 선조들이 참 감사하게도 우리에게 경건 생활을 할 수 있는 이 신앙생활에 하루하루 충만히 성령으로 채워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새벽 기도회를 만들었어요. 세계 새벽 기도 있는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새벽 기도를 가장 먼저 한 나라라고 하는데, 이 새벽 기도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힘들고 불편하고 어, 어려운 것이지만, 그러나 이 새벽 기도를 습관화하고 새벽 기도로 사는 사람들은 이 새벽으로 말미암아 새벽의 힘으로 매일매일 힘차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가 아주 중요한, 하루를 시작하면서 충만하게 채워서 하루를 시작할 때 자신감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스마트폰 배터리도 밤새 충만하게 채워서 백 퍼센트 채워가지고 하루를 출발하면 도중에 그게 다 닳아서 낭패를 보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안심하고 하루를 힘있게 출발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새벽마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기도로 충만하게 채워서 하루를 출발하면 매일매일 성숙하게 자라가며 승리하는 신앙생활이 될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말씀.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일곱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성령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의 자아 속에는 성령의 인도를 받기도 하고 육신의 자아의 인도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육신의 자아를 죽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살아야 욕심의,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 말씀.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여덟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부름의 상을 향해 쫓아가야 합니다. 아멘. 뭔가 목표가 있어야 더 힘차게 살아갈 수 있죠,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표는 주님 만나는 날입니다. 주님 만나는 날 칭찬을 받을 것인가, 책망을 받을 것인가. 그것은 이제 우리가 주님 뜻대로 완전히 살아가며 하루하루 승리를 쌓아나오면 그것들이 다 상급이 되지만, 그러나 실패와 좌절과 절망들을 쌓아놓으면 책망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름의 상을 향해서 쫓아가야 한다는 말은 주님께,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 만나는 날 칭찬거리가 많아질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선행을 행하며 복음 전하며 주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도 거룩한 성일 주님 은혜 안에 살게 하시고 또 새날을 주셔서 새벽 시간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주님 전에 찾아나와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택하여 부르시고 거듭나게 하셨으니 이제 성숙하게 자라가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숙하게 자라가기 위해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죽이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한 경건 생활에 힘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